건강한 주방을 위해 오쿠가 함께합니다. 부드러운 닭고기와 진한 국물, 오쿠 한방 닭곰탕 만들기. 닭곰탕 재료입니다. 닭 11호, 대파 1대에서 2대, 양파 2분의 1개, 통마늘 1줌, 통후추 1큰술, 맛술 약간, 삼계탕용 약재. 그리고 드실 때 필요한 것, 소금, 후추, 다진 파. 맛있는 닭곰탕을 끓이려면 목, 날개, 꽁지를 잘 손질해주세요. 가위를 이용해서 싹둑 간편히 잘라주세요. 잡내도 제거되고 기름기도 제거가 됩니다. 참 쉽죠? 닭을 뒤집어서 배를 갈라주세요. 닭 내장들과 꽁지 양쪽에 기름 덩어리들을 마찬가지로 잘라내줍니다. 어느 정도 정리된 닭고기 씻으러 가볼까요? 마지막으로 깨끗이 씻어주면서 안에 있는 불순물들도 제거해주세요. 중탕기 가열판에 물을 부어주세요. 탕 요리를 만들 거라 구멍 뚫린 도자기는 쓰지 않고 내 손만 사용할 거예요. 대용량 오쿠 빈티지 블루 도자기, 최대 4.2리터로 온 가족이 즐기기 딱이겠죠? 한약재를 먼저 넣은 후 양파, 닭, 대파, 마늘, 통후추, 맛술까지 모두 넣어주세요. 닭과 내용물이 잠길 만큼 물을 부어주세요. 도자기 뚜껑과 압력 뚜껑을 잘 닫아줍니다. 메뉴에서 보양탕을 선택 후 2시간으로 시간을 조절해주세요. 조리되는 동안 닭곰탕에 넣을 파를 송송 썰어주세요. 짜잔! 2시간이 금방 지나갔어요. 뚜껑을 열어보니 흐트러짐 없이 잘 고아졌네요. 닭을 따로 건져낸 후 깔끔한 국물을 위해 체에 면보를 깔고 국물을 부어주세요. 얼마나 잘 익었는지 힘들이지 않고도 잘 발라집니다. 닭고기는 너무 잘게 찢으면 국물이 탁해지니 적당한 크기로 찢어주세요. 넓은 그릇에 국물을 먼저 담고 닭고기를 푸짐하게 넣어준 후 송송 썰어 놓을 때 파를 듬뿍, 다진 마늘도 조금 올려봤어요. 이렇게 완성된 닭곰탕 한상! 흰 쌀밥에 잘 익은 깍두기랑 먹으면 꿀맛이랍니다.
뼈를 발라낼 필요가 없어 어린아이나 어르신들에게 더욱 좋은 오쿠 닭곰탕. 닭 한 마리로도 4인 가족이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오쿠와 함께 얼마 남지 않은 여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